오늘은 현 위치 이쪽에서부터 그림산 정상을 통해서 노란선입니다. 선왕산 정상까지 등산하려고 합니다. 여러가지 모습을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명한 곳이죠. 여기가 비금도 선왕산 등산 코스입니다.
차야.
그림산 정상에서의 모습입니다.
저 짐이 올라갈 때는 무게중심 뒤로 해버리니까 아까 가파른데 거기서 조금 아찔하게 공포가 잠깐 왔다. 앞으로 빼야 되나 봐, 저거. <laughs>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흑산도 홍도 섬입니다. 여기가 투구봉입니다. 투구봉. 등산로 옆에 있는 야생 자연산 부채손입니다. 항암작용하는 부채손이 많이 있네요. 이렇게 등산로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해동화 꽃입니다. 하트해변 근처 도로가에 심어져 있네요. 산행 마지막 코스입니다. 하트해변 포토존입니다. 오늘 등산은 그림산 정상으로 해서 천왕산으로 해서 비금 하트해변까지 와가지고 여기 포토존까지 걸어왔습니다. 친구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다시 그림산 입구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한 4, 5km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